자, 영상 보시기 전에 아래에 있는 구독과 따봉 버튼 누르면 완전 개이득한 일이? 오늘 멘탈 케어 좀 하게 저 여자 5인큐 하겠습니다. 미숙님 안녕하세요. 미숙님 안녕하세요. 진장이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우, shut the fucking! 아, 진장이님.
네.
닉네임 뭡니까? 좋아하는 BJ 누구예요?
저 재넌이랑 해물파전.
그 해무님이 좋아요? 아니면 제가 좋아요? 아니 그냥 진짜 말해도 돼요. 괜찮아요. 제가 뭐 이런다고 해코지하고 막, 어? 막 뒤끝 있는 남자 아니에요, 저.
해물파전 좋아해요.
솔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재넌님!
어? 와, 좋다, 좋다! 이거는.
아, 진짜 너무한다.
아, 미안하다, 미안해! 어? 야, 내가 너 오늘 찾으려고! 아, 저 오늘. 야, 기다려봐. 다 조용해봐. 여기 남자가 있어. 방금 남자의 숨결이.
남자 강티해주세요.
야, 남자, 야, 쟤리가, 야, 핑!
어?
솔!
네.
비둘기!
네.
좋아.
그렇습니다, 형님들.
아, 범퍼님 저쪽으로 가서 방송하세요.
좀 들어가보겠습니다.
예. 야, 슬창이!
야, 기모찌하다. 야, 기모찌하다. 야, 기모찌, 기모찌, 기모찌.
저런 새끼들이 학교에 가서 개처맞네요. 자기야! 자기야, 안녕?
자기야.
어우, 씨발, 더러워. 안녕님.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네.
<laughs>
<laughs> 좋았다.
야, 야.
컨셉 좋았다. 컨셉 좋았다.
애쓴다. 안녕아.
솔직히 저 컨셉 좋았다. 네.
한 5옥타브 간 것 같은데, 방금?
네?
방금.
안녕하세요.
야, 너 그 목소리로 하면 형이 같이 껴줄게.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맞지?
좋아, 좋아. 너 닉네임 말해봐.
괜찮아, 극혐이야.
아, 괜찮아, 극혐이야?
네.
어, 너 닉네임에 딱 맞는 목소리네.
네.
메롱메롱아.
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누군지 알아요?
여기, 제르가즘.
네? 아, 저 제르가짐, <laughs>
<laughs> 니기 제르가즘.
제르가짐은 맞는데 저 누군지 몰라요?
네.
아, 이제 누군, 네?
연예인이에요? 연예인이에요?
아, 저 연예인이에요, 이 정도면.
연예인이겠어요?
<laughs> 잘생겼어요?
잘생겼어요, 존나.
잘생겼겠어요?
네?
저 존나 잘, 소라.
네. <laughs>
이 정도면은 거의 왁구 대장이지.
어?
보고 있어?
응.
어때?
안 떠. 기다려.
아씨, 어때?
안 떴다고.
안 보여?
<laughs> 치워, 치워.
보여? 이 정도, 치우라.
<laughs> 치워.
메롱메롱님.
그 유튜브 이상우 님인가?
네.
거기서 가면 안 쓴 거 있지 않아요? 선글라스 낀 거.
자, 진아, 너, 그거 어때? 그거,
그거나 그거나겠지.
네.
뭐, 거기다 왜 인정을 해? 너 잘생겼다고, 거기서 잘생겼다고 말하려고 한 거 아니었어?
<laughs>
아니야.
야, 니 닉네임 봐봐, 닉네임. 야, 솔!
어?
닉네임 뭐냐고, 니 왜 안 쳐?
아까 쳤잖아.
다시 한번 쳐라고.
알았어.
니 닉네임.
승질 좀 내지 마.
승질 내지 마?
어.
알았어. 승질 안 낼게. 너네 들어와.
극혐이다.
어떤 새끼야, 나와.
그거 뭐예요?
재넌님 어디 갈 거예요?
나? 나 어디? 나 너 마음속.
음,
섹시 큐티.
어?
너 리신 잘하는 남자 뭐 있어?
너 리신 보면 나 리신 되는 거 아니야?
야, 너네는 사침이 어때?
귀엽지 않아요?
귀여워? 그러면 사겨.
네?
어? 너 원래 이제 요즘 세대는 나이차가 극복돼야 돼. 나이를 극복한 사람. 너 근데 얘가 너 21살 아니었어?
성별도 극복해요.
형 그거 알아?
어?
형은 나이차 극복도 못하고 솔로잖아.
정답?
마음 아파.
정답이라는 새끼 나와. 죽이지 마!
응?
너 나랑 실제로 만나자고 하면 만날 거야?
아니?
섹시야!
어?
나랑 실제로 만나자고 하면 만날 수 있어?
생각 좀 해볼게.
아니? 아니.
아, 됐다, 다 꺼져! 너 다 나가! 너
나간다, 진짜.
그러지 마. 아, 이 새끼야, 진. 야, 진아.
네?
너 약간 불안 증상 있어?
아니요.
근데 왜 그러고 놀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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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너네 bottom, 야, 너네 힘들면 말해줘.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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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뭐 지금 1레벨
미안해, 봐요.
때 힘들어, 이 미친놈들아.
재넌아, 갱화?
아니, 이거 미친, 아니.
뭐, 개. 너 누구야? 아, 쟤는 솔.
아, 미친 거 아니야?
어, 갱화 빨리.
너 라인 어딘데?
미드.
미드야?
미드가 제일 중요한 거 알지?
오, 야, 야, mid, 야, bottom은 잘했다.
뭔가 개이득인데?
Bottom 잘하는데? 야, 카르마, 야, 미드 갈게.
몰라. 이분 되게 잘해.
싸워, 싸워! 맞다 있어, 맞다 있어! 저만 걸라!
아, 뜨고 있잖아.
저만 걸라고, 저만! 잡았어, 잡았어.
어?
얘잖아!
그렇게 화를 내야 돼?
실망했다.
너 아까 전에 나한테 실망했잖아, 이미. 꺼져, 나도 너한테 실망했어!
어떻게 욕을 해요?
아까 전에 나한테.
와, 너무하다.
어떻게 욕을 해? 너무하다.
상처받겠다.
상처받았다.
와,
너네 쌍둥이 아니지? 너 일란성 쌍둥이 아니야, 이거? 너 일란성 쌍둥이 아니야? top은 일단 내준다. 렉사이 어디 갔냐?
르블랑이 사라졌어.
그럼 니도 사라져! 내 마음속에만 남아있어.
포장하지 마요.
블루 먹었잖아!
야, 일로와, 일로와! 야, 이 새끼야, 방어를 줘야지, 이 새끼야!
와, 개 못한다, 진짜. 사람이세요? 와, 여자분 목소리 들으면 막, 아, 설렌다, 이래.
아니!
미드!
아, 미드 존나 못해.
우리 정글 갱 안 옴?
아, 정말 뭐하냐.
아, 지금!
정글 뭐함?
미드 한 번 더 갈게. 가자, 지금이야! 맞췄어, 맞췄어.
알리스타 안 보여요?
못 땄어?
오,
오.
살려줘!
오, 살려줘.
오.
얼씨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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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오빠 해줘봐. 살려줘, 오빠 해봐. 살려줘, 오빠 해봐!
죽을게.
살았네. 어? 살려줘, 오빠 해봐! 살려!
죽을게, 그냥.
빅님, 빅님.
네네네.
아프리카 닉네임 뭐예요?
살려줘! 카르마 살려줘! 카르마!
<laughs> 야, 텔!
카르마! 살려줘, 살려줘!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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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 존나, 꼭 방금 그거는 영정각이었어. 그런 소리는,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그런 소리는 조심해줘야 돼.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미안해. <laughs>
그런 소리는 조심해줘야 돼.
이거 뭐야?
알았지?
그거, 저기,
알았어.
오빠, 이거 아프리카 TV야. 이거 밍크 TV 아니야.
이거, 이거,
<laughs> 블루 안.
어디 살아?
나 서울.
서울?
응.
어.
야, 르블랑 top 가.
나 이거 딸 거야.
안 가.
아, 그, <clears throat> 너, 나에 대해서 너무 잘하지 마.
내 형이 그럴 줄 알았어.
핑아, 너 서울 살아? 너 약간 장거리 연애도 아니다, 이거.
어.
인천에서 사는 남자 어때?
인천 남구.
나 인천 30분 걸림.
어? 인천 30분 걸려?
어.
내가 찾아가지고. 너 안 와도 돼. 아유, 또 솔깃 다니냐? 에라.
땄잖아!
우후!
야, 니 첫사 연인이야? 야,
방금 노래방 마이크 들렸는데, 노래방 마이크.
방금 지구 터질 뻔했어. 방금 지구 터지는 줄 알았어. 너 사자후 효과 쩐다?
말을 잘 안 해서.
응.
너 실제로 말 많이 해? 여자는 역시 이래서 실제로 만나봐야 돼.
아, 아파.
아, 니가 미드를 많이 가줘도 니 호응을 안 하잖아. 내가 그럼 어떻게 가주냐.
너가 호응해야지.
아, 존나.
없어요. 아, 알리 여기요.
어? <laughs> 아니. 야, 핑아, 아니, 카르마!
어?
못 본 걸로, 못 본 걸로 해줘. <laughs>
난 너처럼 눈이 없지 않아.
못 본 걸로 해줘.
저 와드요? bottom은 진짜 한 번도 안 해놓고 지금.
블루!
알았어, 블루, 줄게, 블루, 시그마 블루!
뺏길 것 같아.
블루 준다고, 블루 줘. 지금 가고 있어, 지금 가고 있다고, 지금.
아, 우리 동굴이 못해서!
아, 지금 가고 있다고, 너 주려고, 너 먹여주려고 가고 있잖아, 지금.
야!
안 뺏겼어. 안 뺏긴다 했잖아, 내가. 아, 쪼지마.
우리 동굴 핑화다, 핑화. 뺏길 것 같아.
아, 핑아.
그냥 너가 먹어.
아, 뺏길 것 같아? 알았어, 그럼 내가 먹.
아니, 씨발.
아, 뺏길 것 같다며. 아, 나 먹으라며. 뺏길 것 같아서 먹었는데? 핑아, 나 어때?
왜 자꾸 어떻냐.
아, 말해줘. 이제 좀 바뀌었을 거 아니야.
지금 화나.
화난다고?
너 지금 화딱지나.
나는 코딱지 났는데.
응.
<laughs> 개꿀잼?
극혐.
핑님.
응?
재넌 형이에요, 투보 형이에요?
당연히 나지. 당연히 나 아니야?
당연히, 당연히 투보 형 같은데.
야, 핑아, 이런 걸로 고민할 거야? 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어떻게 이런 걸로 고민할 수 있어? 가라고! 야, 가!
아니, 텔 텔이잖아, 텔.
아, 뭐해! 아, 씨발, 진짜! 아, 진짜! 얘 뭐해! 니 오는 거 아니었냐? 야, 니 아까 나 뒤따라왔잖아! 너 여기서 뭐해?
타업이려고.
여기 핑와요?
이거 밀어야지.
너 아까 나 뒤따라온 거 아니었어, 여기? 아니, 야. 너같이 막 상남자 이미지보단 약간 이렇게 귀여운, 어?
누가 상남자래?
에?
난 원래 이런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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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귀여운 이미지를 가진 남자, 어? 핑아 어때? 나 같은 남자. 빨리, 빨리 좋다, 이게. 빨리 좋다 하라고. 빨리 좋다 하라고.
아, bottom이 나와요.
빨리 좋다 하라고. 알았어, 갈게.
여기 핑와요.
응, 르블랑 미야.
야, 간다, 간다, 핑아, 간다. 야, 진아, 간다, 진아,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야, 아, 너네 호응 뭐야, 이거.
얘, 이거 잡아줘. 아니, 어떡해요. 알리가 나를 또.
야, 카르마, 카르마, 카르마 간다. 야, 카르마, 야, 야, 존나 뛰어, 존나 뛰어가. 야, 빨리, 카르마! 에레를 파! 오케이, 나이스! 이것도 잡아, 이것도!
오.
카르마, 어시, 어시, 어시. 오, 맞춰, 맞춰, 내꺼, 내꺼, 내꺼. 오케이.
뭐야. 아, 그러네.
카르마, 삐졌어?
어, 아니.
거짓말하지 마, 너 존나 삐졌잖아, 지금.
뭐, 너가 못하는 게 하루 이틀도 아니고.
아, 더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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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가자, 가자, 이길 수 있다, 이거. 야, 이거 이길 수 있다! 가라, 가라. 따고. 오케이. 야, 저 쭉쭉쭉 들어가, 쭉 들어가! 야, 들어가, 들어가. 훅, 훅, 훅 들어가, 훅 들어가. 맞지, 맞지? 이게 나야. 봤지? 내가 오니까 이기는 거 봐. 어? 이것도, 이것도. 어? 어, 딜이.
어,
와, 미쳤다.
아니. 아, 카르마!
잘한다.
미드 차이가 오지잖아!
정글 9death 말이 돼?
<laughs> 변신하지 마. 진정해.
르블랑 저 14kill 중에 9kill이 다 님 거예요.
니 거라고요?
님이요.
아, 너, 패드립 하지 마! 지훈님 원래 나 이기는. 야, 야, 차, 야, 죽여, 죽여, 죽여. 아, 죽이라! 아니, 이거.
아이고, 어떻게 줄래요?
아, 진! 궁 좀 써, 진! 궁!
지도 못 잡으면서 우리 보고 맨날 잡으래.
르블랑 올 것 같다.
미안. 상처받지 말.
아니야, 이런 걸 뭐 상처야.
아, <laughs>
뭐, 그럴 수도 있지? <clears throat> 가자, 가자.
아, 상처받지 말. 미안해.
어, 아니야, 아니야, 이런 걸로 상처 안 받아.
미안해, 미안해. 아니,
나 이렇게 속 좁은 남자 아니야.
야, 사람 새끼 한 명 없음?
재넌님 100개 묻혔대요.
어쩌라고! 나가! 어쩌라고!
역시 재넌 형 상남자. 딱, 딱, 딱 좋고요.
너도 나가! 자, 재넌입니다. 유튜브 재넌 구독과 최고, 유튜브 알림이 설정, 종소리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은 완전 대박 개이득이라고요. 꼭 하세요.
지금 당장 네이버에 PC패밀리 검색 후 재넌을 추천하시고 컴퓨터를 사세요. 그러면 듀오와 친추 이벤트까지 있다고요. 와, 이거 완전 대박 아니에요? 근데 더 대박인 건 완전 평생 AS가 무료입니다. PC패밀리 행복을 줘요. PC패밀리 듀오 이벤트까지 완전 대박 컴퓨터 PC패밀리.